네, 안녕하세요. 나이스한 아침입니다. 어쩌다 보니까 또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자, 오늘 교촌치킨에서 신메뉴가 나왔습니다. 신메뉴라고 하기엔 약간 애매한 것 같으면서도 어쨌든 신메뉴긴 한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교촌 레드 콤보의 순살 버전이 드디어 출시됐습니다. 근데 뭐 신메뉴가 나온 건 아니고 그냥 순살 버전이 출시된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맛에는 뭐 특이한 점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제가 오늘 한번 먹어보고 퍽퍽살인지 양은 어떻게 되는지 가격은 얼마인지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 앞에 박스가 세 개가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주문한 거는 교촌 순살, 교촌 오리지널의 순살 버전이에요. 그리고 교촌 레드 순살, 그리고 교촌 허니 순살. 그런데 교촌 허니 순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온 건 아니고 예전부터 있던 메뉴죠. 어쨌든 순살이기 때문에 세 종류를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. 뭐 완전히 새로운 메뉴가 아니라 그냥 순살 버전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설명 다 거르고 최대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. 구성은 그냥 일반적인 구성, 뭐 소스랑 콜라, 무 이런 거 있고요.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봉을 일단 다 해놨는데요. 음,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그렇게 막 별로 그렇게 크기가 와닿지 않을 거예요. 제 머리가 좀 뒤에 있고 이 밥상이 앞에 있는 이런 원근감 때문에 어, 지금 제가 이렇게 열어놓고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일단 첫인상이 굉장히 적다. 교촌치킨이 예전부터 좀 양이 적은 걸로 유명했는데 순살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더 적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순살이라서 적어 보이는 걸 수도 있으니까 양에 대한 이야기는 다 먹고 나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교촌 순살 만 팔천 원, 교촌 레드 순살 만 구천 원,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교촌 반반 순살 만 구천 원, 그리고 이거는 교촌 허니 순살인데 이거는 S 사이즈로 따로 추가를 했어요. 이거는 만 천 원이에요. 자, 그러면 일단 가까이서 비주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교촌 반반 순살이고요. 그리고 이게 교촌 허니 순살, 웨지감자. 양이 조금 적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양을 좀 가늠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좀 뭔가를 비교를 해드릴게요. 자, 자 이게 제 주먹이거든요. 자, 제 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 보시다시피 제 손바닥보다도 작습니다. 치킨 하나의 공간이 제 손바닥보다도 작습니다. 애매한디? 그리고 닭다리살인지 닭가슴살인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비주얼만 봐서는 아직까지 뭐 어떤 살인지 잘 구분이 안 가니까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레드 순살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촌 허니콤보나 교촌 스틱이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 양념이 조금 과하게 묻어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 이거는 순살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제가 이 주문을 한 지점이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. 뼈 있는 치킨하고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솔직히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위, 가슴살이냐 다리살이냐 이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음... 뭔가 닭다리살 같은 느낌이면서도 닭 가슴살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부위가 섞여 있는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몇 조각 더 먹고 말씀을 드릴게요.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아서 확실하게 다 먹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자, 단면 이거는 다리살이죠. 확실히 다리살이에요. 이건 일단 먹는데 뻑뻑하거나 막 그런 건 없거든요. 주로 다리살로 구성이 된 것 같은데 먹다 보면은 그 다리살 아니라 가슴살인데 싶은 부위가 몇 개씩 좀 있거든요. 아마 좀 반반씩 섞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교촌순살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이게 단면인데 어, 약간 헷갈려요. 이게 다리살인지 가슴살인지 애매합니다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몇 조각 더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레드랑 마찬가지로 역시 맛은 그냥 교촌 오리지널하고 똑같고요. 식감이 좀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식감이 되게 뻑뻑한 닭가슴살의 느낌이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딱 다리살하고 가슴살의 중간 정도의 식감, 그런 살이거든요. 지금 굉장히 애매하네. 하... 다리살 같은 느낌은 분명히 드는데 일반 뼈 있는 다리살에 비해서 약간 좀 덜 부드러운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확실히 다리살은 다리살이야. 다리살인데 이상하게 안 부드럽네. 막 뻑뻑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. 근데 다리살이 부드럽고 촉촉한 게 아니라 약간 말랑퍼석한 느낌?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, 애매합니다. 그리고 제가 레드 순살 먹었을 때 조금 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교촌 순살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일반 교촌 오리지널에 비해서 좀 짜다 싶은 느낌? 그런 느낌이 약간 있어요. 이게 조각을 굉장히 작게 잘라놨는데 작게 잘라놔가지고 소스 닿는 면적이 늘어난 건가? 뼈 있는 닭에 비해서 약간 짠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. 애매한데? 보시다시피 한 조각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. 자, 이게 코카콜라 병뚜껑인데 병뚜껑하고 비교해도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기가 작은 편. 굳이 왜 이렇게 크기를 작게 잘라놨을까요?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튀김옷 반, 살코기 반이에요. 그래서 좀 튀김옷이 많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어요. 어, 이거 별론데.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교촌치킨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특히 레드 소스 발라진 치킨 같은 경우에는 일 티어 치킨으로 제가 분류를 해놓고 있는데 뭐 레드 콤보나 뭐 레드 스틱 이런 거랑 맛이 그렇게 다르지 않는데 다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맛있다 이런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. 솔직히. 왜 이러지? 뭔가 살짝 애매해요. 뭐 소스의 농도라든가 뭐 살의 뭐 푸석푸석함, 뭐 튀김옷의 바삭함, 뭐 이런 종합적인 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뭔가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. 뼈 있는 닭에 비해서 조금 짜지고 튀김옷이 많아진 느낌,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살코기의 육질도 뼈 있는 닭에 비해서 뭔가 좀 한 등급 떨어지는 것 같다 싶은 느낌? 그런 느낌도 조금 들고 전체적으로 애매합니다 지금. 그리고 제가 반반 순살을 한 반 정도 먹었는데 부위는 확실히 다리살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뻑뻑살은 아니에요. 아이고, 튀김옷이 너무 많다. 조각을 너무 잘게 잘라놨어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허니 순살 같은 경우에는 안 먹고 이 두 개만 먹고 있는데 이 두 개를 먼저 먹어보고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먼저 알려드리려고 이거를 두 개를 먼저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 한 절반 정도 먹으니까 배가 어느 정도 차는 것 같습니다. 겉보기랑은 달리 그래도 순살이라서 안에 이제 꽉꽉 들어차 있다 보니까 넉넉하진 않지만 솔직히 부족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양은 그래도 레드콤보랑 비슷한 수준인 편. 아, 그러면 이번엔 허니 순살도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이거 닭가슴살이네. 허니 순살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교촌 허니 같은 경우에는 튀김옷이 좀 많이 부풀어 있고 좀 튀김옷의 부피가 크고 그런 치킨이잖아요. 근데 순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뼈 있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튀김옷이 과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근데 그래도 조각을 좀 너무 잘게 잘라놔가지고 이것도 튀김옷이 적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. 어, 이거는 또 다리살이네. 허니 순살 같은 경우에는 가슴살이랑 다리살을 좀 섞어 놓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전체적으로 좀 애매한데? 아유, 배불러. 자, 오늘 새로 나온 교촌 순살, 교촌 레드 순살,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교촌 허니 순살까지 한번 세 종류 먹어봤는데요. 어, 결론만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뼈치킨이 낫습니다. 가격, 소스의 농도, 살의 식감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개인적으로 뼈치킨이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면, 일단 순살의 가장 큰 단점은 조각을 너무 잘게 잘라놔서 한 조각당 고기 반 튀김옷 반 이런 식으로 거의 배치가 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서 튀김옷의 양이 굉장히 많게 느껴졌다는 점, 튀김옷이 많게 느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느끼하고 물리고 이런 느낌도 약간 있고, 양념도 많게 느껴져가지고 좀 짠 느낌, 그런 느낌도 살짝 있었다는 점, 그래서 약간 밸런스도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느낌도 약간 있고, 뼈 있는 치킨이랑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먹는 내내 뭔가 오 퍼센트 부족하다 싶은 느낌이 계속 들었어요. 자, 그리고 살코기의 부위는 거의 닭다리살이 주로 쓰인 것 같은데 닭다리살 특유의 막 되게 부드럽고 막 촉촉하고 막 야들야들하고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부족하다, 뭔가 닭다리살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아쉬운 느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오 퍼센트 부족합니다. 자, 그리고 양 같은 경우에는 양은 겉보기에는 되게 적어 보여서 솔직히 좀 실망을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뭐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레드콤보 이런 거랑 비교를 했을 때 뭐 양이 크게 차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뼈치킨이 훨씬 낫다는 점. 자, 오늘 저의 결론은 굳이 이거를 천 원 더 주면서 먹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영상 요약. 자, 교촌은 역시 뼈 있는 치킨이 낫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아디다스.